오늘 주간 악당에서는 백상예술대상을 주고 싶은 연기 천재, 연기 장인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고맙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이십이일 눈보라가 몰아치는 새벽이었습니다. 캐나다 시드니에 위치한 어느 작은 마을은 컴컴한 하늘 아래 사방이 온통 흰 눈으로 덮여 있었는데요. 그 가운데 단 한 곳, 이십사 시간 편의점 빅벤 앞만 유난히 밝았습니다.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는 곳이니만큼 밤에도 불을 환하게 켜놓는 게 당연하다 싶지만 예상과 달리 이 불빛은 형광등에서 나는 게 아니었습니다. 편의점 앞에 정차된 여러 대의 경찰차에서 쏟아지는 경고등 불빛이었습니다. 방금 전인 새벽 네 시경 마을 주민이 공포에 가득 찬 목소리로 경찰에 신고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편의점에 물건을 사러 갔는데 안에 사람이 죽어 있더라는 겁니다. 경찰은 처음엔 편의점 강도가 기어이 점원까지 죽이고 도망을 쳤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사건이 벌어진 현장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이 일이 단순 강도가 저지른 게 아님을 직감할 수 있었는데요. 사망자의 얼굴, 머리, 목 부위를 포함해 몸 전체에 무려 사십여 군데가 넘는 찔린 흔적이 있어서입니다. 바닥이 온통 피투성이었던 것으로 볼 때 피해자는 편의점 여기저기로 도망을 치면서 범인에게 끝까지 저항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사망자는 사십 대 여성 마리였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둘이 몇 달 전에 이 마을로 이사를 한 평범한 주부였죠. 그런데 왜 편의점에서 살해당한 채 발견이 된 걸까요? 이날은 바로 부업을 찾던 마리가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를 처음 시작하는 날이었습니다. 첫 출근한 지 겨우 몇 시간 만에 정체 모를 누군가에 의해 사십여 군데를 끔찍하게 난자당해 목숨을 빼앗긴 것입니다. 사실 지금의 상식으로 보면 편의점에서 벌어진 살인사건의 범인을 찾는 건 그다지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편의점은 일단 들어서면 덕지덕지 붙은 카메라로부터 일거수일투족을 감시당할 수밖에 없도록 설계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범인도 당연히 카메라를 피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아쉽게도 천구백구십이 년 시드니의 빅벤 편의점에는 방범 카메라가 아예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설치하는 데 돈도 많이 들고 관리하기도 어렵다는 게 가장 큰 이유겠지만 주로 마을 사람들을 대상으로 물건을 파는 작은 슈퍼마켓이라서 보안에 신경을 덜 쓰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건으로 돌아가서 금품이 목적인 강도가 굳이 이렇게까지 시간과 힘을 들여 사람을 죽일 필요는 없습니다. 얼른 돈만 갖고 도망을 치는 게 범행에 있어서 훨씬 효율적이니까요. 비록 편의점 금고가 텅 비어 있기는 했지만 경찰은 이 범죄가 돈을 빼앗으려는 자가 아닌 피해자 마리에게 앙심을 품고 있는 자에 의해 발생했을 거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앞서도 밝혔듯 마리는 시드니로 거주지를 옮긴 지 얼마 되지를 않아 주변에 아는 사람 자체가 별로 없었습니다. 이웃과 살의를 느낄 정도의 원한을 쌓을 시간 자체가 부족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용의자로 부상하는 대상은 바로 마리의 남편입니다. 평소 아내에게 불만이 있었던 그가 편의점에 손님이 없을 때를 노려 아내를 살해하고 강도의 소행인 것처럼 위장한 뒤 달아났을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에게서는 마리를 살해할 동기가 전혀 발견되지 않았고 사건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 시간에 내내 집에 머물러 있었던 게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알리바이가 확실한 남편은 바로 용의선상에서 제외가 되었습니다. 이제 수사진은 오직 현장에 남은 증거만으로 범인을 추적해야 했습니다. 그렇지만 편의점 안에 남은 지문들과 족적들은 용의자를 추리는 데엔 큰 의미가 없었는데요. 원체 신원을 알 수 없는 수많은 손님이 드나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편의점 바깥에라도 범인의 흔적이 남아있지 않을까요? 밖은 더 답이 없었습니다. 휘몰아치는 눈보라에 의해 발자국이 생기는 족족 눈에 뒤덮이고 있어서입니다. 족적이라도 나오면 범인이 어디로 이동했는지 정도는 알아낼 수 있는데 이런 날씨에서는 그것조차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운이 따랐다고 해야 할지 경찰은 결정적인 단서를 의외로 쉽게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편의점 내부에 설치된 테이블 위에 담배꽁초 하나와 종이컵 하나가 남아 있어서였는데요. 이 테이블은 손님들이 편의점에서 구매한 음식을 먹거나 담배를 피우면서 잠시 쉬어갈 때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어떤 손님이 쓰레기 같은 걸 남긴 채 그냥 나갔다면 점원인 마리가 얼른 치우지 않았을까요? 담배꽁초와 종이컵이 그대로인 것을 볼 때 마리는 쓰레기를 치우지 않은 게 아니라 이미 살해를 당해 치울 수 없었던 건지도 모릅니다. 이곳에서 담배를 피우고 커피를 마신 바로 그자가 마리를 해친 범인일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 겁니다. 경찰은 유력한 증거인 담배꽁초와 종이컵을 신주단지 모시듯 조심스럽게 수거했습니다. 이제 목격자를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늦은 밤, 그것도 눈보라가 몰아치는 때여서 길거리를 지나다니다 우연히 사건을 목격한 사람은 없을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건 당일 편의점을 방문한 손님들을 만나 혹시라도 무언가 본 게 있는지 아는 게 있는지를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방범 카메라도 없고 발자국도 없는 이 막막한 상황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떤 방법으로 손님들의 정체를 알아내실 건가요? 시드니 경찰은 계산대에서 출력된 영수증들에 눈길을 돌렸습니다. 특히 마리가 맨 마지막으로 계산한 물건에 초집중을 하는데요. 만약 그게 커피 또는 담배 혹은 둘 다라면 마지막 손님은 테이블에 앉아있던 자일 테고 그가 범인인 게 거의 확실시가 됩니다. 과연 영수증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었을까요?
편의점에서 마지막으로 판매된 물건은 커피나 담배가 아니라 샌드위치와 캔음료였습니다. 담배 영수증은 샌드위치 영수증 직전, 그러니까 마지막에서 두 번째 순서로 출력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로써 테이블에 앉아있던 자와 마지막으로 물건을 구매한 자는 각각 다른 사람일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샌드위치 구매자 또한 점원을 살해한 유력 용의자로 떠오르게 되는 겁니다. 행여 범인이 아니라고 해도 샌드위치 구매자는 이 사건의 무척 중요한 존재였습니다. 테이블에 앉아 커피와 담배를 즐기던 또 다른 유력 용의자의 얼굴을 봤을 수도 있으니까요. 경찰은 어떻게든 이날 편의점에 들른 사람들, 특히 커피나 담배를 산 손님과 샌드위치와 캔음료를 산 손님을 찾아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사건이 발생한 이 마을을 포함해 시드니의 특정 지역에만 송출이 되는 라디오 방송을 이용하기로 하는데요. 방송을 접한 그날의 손님들은 괜한 오해를 사기 싫어서인지 너도 나도 앞다투어 경찰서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너무도 반가운 목소리 역시 섞여 있었습니다.
그날 새벽에 제가 샌드위치를 샀고요. 제 친구는 콜라를 샀어요.
경찰은 즉시 당사자들을 만났습니다. 이십 대 초반의 젊은 여성들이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확신할 수야 없지만 경찰의 눈엔 적어도 이들이 마리를 살해한 강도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리는 다수가 아닌 한 사람에 의해 공격을 당한 것으로 추정됐기 때문입니다. 거기다 담배나 커피를 사간 사람이 아직도 경찰서로 전화를 하지 않았다는 점 역시 굳이 이 여성들을 의심하지 않아도 될 이유였습니다.
혹시 그날 편의점에서 테이블에 앉아 있던 사람을 보셨습니까?
네, 봤어요. 젊은 남자요. 그 남자 엄청 수상했어요.
설마 그 남자가 범인이에요? 어쩐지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여성들의 진술에 따르면 그녀들은 사건 당일 새벽 세 시경 편의점에 들러 샌드위치와 콜라를 계산했습니다. 그런데 점원인 마리가 아주 작은 목소리로 혹시 테이블에 앉아있는 저 남자를 아느냐고 물었다는데요. 담배를 피우면서 커피를 마시는 중인 그 젊은 남자는 딱 봐도 요주의 인물 그 자체였습니다. 짓고 있는 표정도 앉아있는 자세도 입고 있는 옷차림도 뭔가 음산하고 위험하게만 느껴졌는데요. 여성들은 괜히 남자와 눈이 마주칠까봐 얼른 고개를 돌리고 자기들끼리 소곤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까부터 저기에 앉아 있는데 나가질 않아서요. 늦은 시간에 집에 왜 안 가는지 모르겠어요.
이 동네 사람 아닌 것 같은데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혹시 불안하시면 잠시 여기 같이 있어 드릴까요?
여성들은 마리와 남자가 둘만 남게 되는 게 영 걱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편의점을 나갈 때까지 함께 있어주려고 했는데요. 마리는 괜찮다고 고맙다고 웃으면서 그녀들을 배웅했다고 합니다. 이게 그녀들이 본 마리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드디어 유의미한 목격자를 확보하게 된 경찰은 두 여성의 진술을 토대로 몽타주를 만들어 시내 곳곳에 배포했습니다. 사건이 빨리 해결되기를, 그래서 마을이 다시 안전해지기를 바랐던 주민들은 몽타주 속 인물과 조금이라도 닮은 구석이 있는 사람을 적극적으로 제보했는데요. 그 수가 무려 수백여 건이나 됐지만 조사 결과 모두 사건과는 관련이 없었습니다. 담배꽁초와 종이컵이라는 너무도 확실한 단서가 있는데도 경찰이 범인을 특정하지 못하는 까닭은 사건이 발생한 천구백구십이 년 당시 디엔에이 분석 기술이 미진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캐나다는 우리나라처럼 전 국민이 지문을 의무적으로 제출하는 국가가 아니라서 컵에서 확보된 지문도 수사에 별다른 도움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경찰은 몇 달이 지나도 용의자 하나조차 제대로 골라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헛발질만 계속되는 상황에서 당국은 어쩔 수 없이 마리가 사망한 지 일 년 만에 수사를 접기로 결정했습니다. 사건은 그렇게 캐비닛에 갇힌 채 컴컴한 미궁 속으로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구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러 이천일 년이 되었습니다. 발달된 디엔에이 기술이 수사에 적극 도입이 되면서 경찰은 예전에 해결하지 못했던 미제 사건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는데요. 여기에 포함된 건이 바로 빅벤 편의점 살인사건이었습니다. 수사진은 당시 수거해서 보관해두고 있던 담배꽁초와 종이컵에서 디엔에이를 추출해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 디엔에이 역시 지문과 마찬가지로 범인의 것을 확보한다 한들 국가 데이터베이스에서 일치하는 게 나오지 않는다면 신원을 밝히는 데에는 쓸모가 없습니다. 당시 캐나다는 범죄자들의 디엔에이를 채취해 보관하고는 있었지만 이 제도를 실시한 지 얼마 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자료의 양 자체가 그다지 많지 않았는데요. 수사진도 일단은 사건을 완벽하게 해결하는 것보다 범인의 디엔에이 정보를 갖게 되는 것에 의의를 두고 있었습니다. 언젠가 정보가 일치하는 사람이 등장할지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그런데 의외의 결과가 발생했습니다. 경찰 데이터베이스에 담배꽁초에서 찾은 디엔에이와 똑같은 디엔에이가 이미 등재되어 있던 것입니다. 주인은 바로 불과 몇 달 전 짧은 옥살이를 하고 가석방이 된 어느 이십 대 남성이었습니다. 정말 이 남자가 약 십 년 전 편의점에서 점원을 살해한 장본인이 맞을까요?
수사진은 남자가 살고 있는 토론토로 당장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여기저기를 떠돌며 노숙 생활을 하고 있는 이십육 세 남성 어니스트 고든 스트로브리지, 바로 그 디엔에이의 주인을 찾아냈습니다. 샌드위치를 사간 젊은 여성들이 진술한 인상착의와 별반 달라진 것도 없었기 때문에 경찰은 저자가 마리를 살해한 범인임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남자를 경찰서로 데려가 디엔에이 증거를 들이밀며 사람을 죽였다는 자백을 받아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그는 벌벌 떨면서 범행의 전말을 소상히 털어놓을 거고, 이렇게 무려 십 년 가까이 미제에 놓였던 사건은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겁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사건이 발생한 장소는 거주자나 방문자가 한정되어 있는 가정집이 아니라 누구나 아무 때나 드나들 수 있는 이십사 시간 편의점입니다. 담배꽁초는 어니스트가 그 편의점에 갔었다는 증거일 뿐 마리를 살해했다는 증거는 아닌 셈이죠. 경찰이 아무리 설득을 하고 윽박을 질러봤자 어니스트는 담배만 피웠지 사람은 안 죽였다고 나올 게 뻔했습니다. 사건을 해결할 유일한 방법이 범인의 자백밖에는 없는 이 판국에 어니스트가 범행을 끝까지 부인한다면 경찰로서는 그를 검찰 단계로 넘기는 것조차 어렵게 되어버립니다. 수사진은 어떻게 하면 자백을 얻어낼 수 있을지 고심하고 또 고심했습니다. 괜히 탐문을 한답시고 주변을 들쑤셨다가 경찰이 따라붙은 사실이라도 들키게 되면 어니스트는 분명 도망을 치거나 더더욱 입을 꽉 다물 겁니다. 이 아슬아슬한 상황에서 경찰이 찾아낸 해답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단풍국 형사들의 꿀잼 터지는 수사 대작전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며칠이 지난 어느 날 노숙 생활을 하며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던 어니스트에게 파출소 순경들이 찾아옵니다. 그러더니 다짜고짜 수갑을 채우는데요.
왜 이러세요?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가석방 중이시죠? 관할 경찰서에 정기적으로 출석해야 하는 거 몰랐습니까?
그가 가석방이 된 후 꼭 해야만 하는 경찰서 출석을 귀찮아서 몇 번 빼먹은 건 팩트였습니다. 하지만 고작 그런 일로 수갑까지 채우고 이렇게 요란하게 연행을 당한다는 게 어니스트의 입장에서는 좀 어이가 없었는데요. 여하튼 그는 순경들에 의해 강제로 호송 차량에 오르게 됐고 차 안에는 이미 수갑에 묶인 다른 범죄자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불만 가득한 얼굴로 구시렁거리고 있던 어니스트에게 어떤 남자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댁도 경찰서에 출석을 안 해서 잡혀왔습니까?
그쪽도요? 맞아요. 기분 진짜 더럽죠?
원래 새들은 우리 같은 사람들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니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열받아 죽겠습니다.
어니스트는 자신과 똑같은 상황에 처한 짐이라는 이름의 남자와 합을 맞춰 신나게 경찰 뒷담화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차는 어느새 경찰서에 도착을 했고 어니스트는 출석 도장을 찍은 뒤 가까스로 풀려날 수 있었는데요.
어니스트, 집으로 갑니까? 타세요. 데려다 줄 테니까.
경찰서 문 앞에 서 있던 자동차 안에서 지미가 얼굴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어니스트는 감히 엄두도 못 낼 으리으리한 차였는데요. 심지어 운전자는 따로 있었고 지미는 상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니스트는 냉큼 지미의 옆자리에 올라 호기심 가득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엄청 부자이신가 봅니다. 뭐 하시는 분입니까?
그냥 조직 생활 좀 하고 있습니다.
설마 마피아예요?
뭐, 비슷한 겁니다.
마피아라는 지미를 두려워할 법도 한데 어니스트는 오히려 부러워 죽겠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운전기사까지 따로 있을 정도로 조직에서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지미는 그토록 동경해온 상남자 그 자체였습니다. 어니스트는 어떻게 하면 이 귀중한 인연을 오래오래 이어갈 수 있을까 열심히 머리를 굴렸는데요. 그때였습니다.
나랑 마음이 잘 맞는 것 같은데 같이 일해볼 생각 없습니까? 돈 좀 되는 건인데.
예? 정말요? 그럼요, 할게요.
지미의 뜻밖의 제안을 어니스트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덥석 물었습니다. 그와 친분을 갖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돈까지 벌 수 있는 마당에 일의 종류 같은 건 아무래도 상관없었습니다. 지미는 불법으로 위조된 신용카드 한 장을 어니스트에게 내밀며 그걸로 비싼 물건을 잔뜩 사서 오라는 지시를 했습니다. 팔아서 현금화를 할 요량이겠죠. 범죄형 인간인 어니스트에게 이 정도 일은 식은 죽 먹기보다 쉬웠습니다. 그는 어느 매장에 들어가 비싼 옷 여러 벌을 집은 뒤 시원하게 위조카드를 긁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어니스트가 떠나자마자 이번엔 다른 사람이 바쁜 걸음으로 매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더니 물건은 보지도 않고 다짜고짜 계산원에게 신용카드를 내밀며 말했는데요.
방금 결제한 건 취소해 주시고요. 이 카드로 다시 계산해 주세요.
네? 왜요?
아까 그 카드는 문제가 좀 있거든요.
대체 어떻게 된 상황인지 여러분은 눈치채셨나요? 사실 지금 어니스트에게 벌어지고 있는 일들은 전부 수사진에 의해 연출된 것들이었습니다. 자신을 마피아라고 밝힌 지미라는 사람도 형사고 카드 결제를 다시 하러 가게에 들어간 사람도 형사입니다. 어니스트의 환심을 사서 자백을 받아내려는 미스터 빅이라는 이름의 작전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혹시라도 의심을 살까 싶어 지미는 정상 카드가 아닌 진짜 불법으로 위조된 카드를 어니스트에게 쥐어줬습니다. 디테일 하나까지 완벽하게 살려 반드시 사건을 해결하고야 말겠다는 수사진의 굳은 의지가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자신이 연극판에 끼어 있는지도 모르는 어니스트는 불법 카드로 산 물건들을 들고 신나게 지미 앞에 달려갔습니다. 지미는 어이구 잘했네 하면서 어니스트에게 보수를 두둑하게 지급했습니다. 그렇게 마피아를 가장한 형사 지미는 여러 번 어니스트에게 사기나 절도, 마약 운반 같은 불법적인 일을 시키고 후한 사례를 치르면서 친목을 쌓아 나갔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 작전 돈도 엄청나게 깨지는 작전이었네요. 캐나다 형사들 스케일 한번 정말 대단합니다. 지미에게 완전히 스며든 어니스트는 그의 말이라면 파츠로 메주를 쏜다고 해도 믿을 정도에까지 이르렀는데요. 이 다음 단계는 어떻게 전개될까요? 저는 이제 슬슬 지미가 편의점 사건에 대해 운을 띄워 어니스트의 자백을 이끌어낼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지미라도 밑도 끝도 없이 구 년 전 살인사건 이야기를 꺼내면 어니스트가 수상하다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이에 수사진은 그물망을 한 겹 더 치기로 하고 다시 작전을 이어갑니다.
어니스트, 조직에 들어올 마음 없어?
조직? 마피아? 당연히 들어가고 싶죠.
보스가 직접 지시한 일이 하나 있어. 이 건만 잘 처리하면 보스와 한번 만나게 해주지.
정말요? 그럼 저도 마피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지미는 어니스트에게 어느 화물 트럭을 납치해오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당연히 트럭도 미리 준비해 놓은 것이었고 운전하는 사람도 형사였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어니스트는 열과 성을 다해 납치 행각을 벌였고 운전기사인 형사 역시 혼신의 힘으로 두려움에 떠는 연기를 했습니다. 이로써 보스가 직접 지시한 범행까지 완벽하게 수행을 해낸 어니스트. 지미는 약속대로 그에게 미스터 빅이라고 불리는 조직의 보스를 만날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이 작전의 이름이 미스터 빅이었던 겁니다. 지미의 차를 타고 어느 대저택 안으로 들어간 어니스트. 그는 소파에 앉아 두근거리는 심장을 겨우 부여잡고 보스 미스터 빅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이윽고 포스가 넘치는 중년 남성 한 명이 두둥 등장을 하는데요. 그가 바로 미스터 빅 역할을 맡은 웬만한 배우보다 연기력이 뛰어난 베테랑 수사관 밥이었습니다. 이미 이 저택에는 카메라와 녹음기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고 수사진들은 방 안에 모여서 실시간으로 어니스트의 말과 행동을 모니터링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시간도 돈도 인력도 많이 든 이 스케일 큰 작전에 미스터 빅이 성공적인 마침표를 찍어줄 수 있을까요? 어니스트는 마피아 보스라는 미스터 빅의 기에 눌려 아무 말도 못하고 쭈뼛쭈뼛 앉아만 있었습니다. 그런 그를 한참 아래 위로 훑어보던 미스터 빅이 드디어 입을 여는데요.
우리 조직에 들어오고 싶다고.
네, 꼭 마피아가 되고 싶습니다.
지미에게 들으니 똘똘하게 일도 잘 한다던데 앞으로도 잘할 자신이 있나?
물론입니다. 목숨까지도 바치겠습니다.
미스터 빅은 흡족한 표정으로 어니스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주변에서 지켜보고 있던 다른 조직원들을 자리에서 물리는데요. 감히 눈도 못 마주칠 마피아 보스와 단 둘만 남은 상황. 긴장으로 땀을 삐질삐질 흘리는 어니스트에게 미스터 빅은 이제 우리는 피로 뭉친 형제가 되었으니 절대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되고 있는 사실을 감춰서도 안 된다며 그랬다간 험한 일을 당하게 될 거라고 단호하게 협박성 경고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최후의 밑밥을 깐 겁니다.
네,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비밀도 만들지 않겠습니다.
좋아. 그렇다면 질문하지. 내가 미리 알고 있어야 할 너의 중요한 과거가 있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털어놓도록.
네? 중요한 과거요? 그런 거 없습니다.
내가 나중에 우연히 알게 되면 크게 분노할 만한 과거 정말 없나?
드디어 미끼를 매단 낚싯대가 던져졌습니다. 방 안에 숨어 도청을 하고 있던 수사진들의 심장이 쿵쿵 뛰었습니다. 물론 미스터 빅, 아니 수사관 바비 역시 마찬가지였겠죠. 만약 여기서도 어니스트의 자백을 이끌어내지 못하면 작전은 더 길어지고 골치는 더 아파집니다. 과연 어니스트는 미스터 빅의 물음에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실은 제가 열일곱 살 때 시드니에서 사람을 죽인 적이 있습니다. 편의점에 물건을 사러 갔는데 일하는 여자가 너무 열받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가 나 그랬습니다.
순진한 건지 멍청한 건지 어니스트가 미끼를 덥석 물어버렸습니다. 수사관들의 머리 위에서는 폭죽이 펑펑 터졌는데요. 그렇게 공을 들이고 또 들였던 작전이 드디어 결실을 맺었으니 춤이라도 추고 싶은 심정이었을 겁니다. 미스터 빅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노련하게 질문을 던져 어니스트의 입에서 더욱 디테일한 범행 내용들을 이끌어냈습니다. 어니스트의 자백은 영장을 받기에 충분할 만큼 쌓였고 그렇게 수사진은 마리가 사망한 지 약 십 년 만에 범인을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체포된 어니스트는 최근 자신이 겪은 일들이 실은 수사진에 의해 인위적으로 발생했음을 알고 처음엔 너무 놀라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이내 정신을 차렸는지 미스터 빅 앞에서 했던 모든 이야기는 전부 진실이 아닌 꾸며낸 것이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하지만 지어냈다고 하기에 그가 입으로 뱉어낸 사건 당일의 기억은 매우 생생했고 또 상세했습니다. 특히 언론에 보도된 적이 없어 범인이 아니라면 절대 알 수 없는 부분들까지도 여러 건 언급을 했기 때문에 어니스트의 억지는 경찰에 전혀 먹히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눈보라가 몰아치던 사건 당일, 가출을 해 노숙자 신세로 살던 어니스트는 추위를 피해 편의점으로 들어갔습니다. 마리가 일하는 바로 그곳이었죠. 그는 담배와 커피를 사서 편의점 테이블에 앉았는데요. 아마 날이 밝을 때까지, 적어도 눈보라가 멎을 때까지는 편의점에 있을 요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행색이 너무도 음습해 보였기 때문에 편의점 알바 첫날이던 마리에게 어니스트는 손님이 아니라 위협적인 존재로밖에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그때 젊은 여성 두 명이 편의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샌드위치와 콜라를 산 손님들에게 마리는 슬쩍 테이블에 있는 저 남자를 아느냐고 물어봤죠. 이 늦은 시간에 왜 집에 안 가는지 모르겠다면서 불평 아닌 불평도 좀 했습니다. 여성들은 마리가 걱정이 됐는지 함께 있어주겠다며 선의를 베풀었습니다. 바로 이 장면을 어니스트는 분노에 가득 찬 눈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무시하며 쑥덕거리는 세 여자에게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대놓고 항의를 하거나 편의점 문을 박차고 나가버리면 될 텐데 이 추운 날 눈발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이십사 시간 편의점뿐이니 사실상 어니스트에겐 성질을 죽이고 테이블에 비비적거리는 수밖에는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여자들이 계산을 마치고 돌아가자 편의점엔 또 마리와 어니스트 단 둘만 남게 되었습니다. 마리는 정말이지 무섭고 불편해서 돌아버릴 것 같았습니다. 지나다니는 사람 하나 보이지 않는 야심한 시각에 무서운 노숙자와 단 둘이만 있는 건 웬만한 남자분들도 꺼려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얼마간 침묵의 시간이 지난 후 마리는 용기를 내어 어니스트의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손님, 죄송하지만 그만 돌아가 주시겠어요?
그 한마디가 어니스트의 범행의 트리거가 되었습니다. 끓어오르는 화를 더 이상 제어할 수가 없었던 그는 편의점 한편에 놓여있던 식도를 들고 마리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눈이 뒤집혀 흉기 난동을 부리는 젊은 남자를 평범한 중년 여성이 상대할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 마리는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면서 편의점 이곳저곳으로 도망을 쳐봤지만 어니스트는 그녀의 뒤를 쫓으며 계속해서 무자비하게 칼을 휘둘렀습니다. 이래서 마리의 몸에 무려 사십여 군데나 찔리거나 베인 상처가 남게 된 것입니다. 편의점의 마지막 손님이 여성 둘이었다는 점, 마리까지 총 여자 세 명이 계산대 앞에서 잠시 대화를 나누었다는 점, 흉기로 편의점에 있던 식도를 썼다는 점 등은 경찰이 대중에 공개하지 않은 정보로 범인이 아니라면 알 수가 없는 사항들이었습니다. 게다가 어니스트에게는 무시에서 비롯된 분노라는 명백한 범행 동기까지 있었습니다. 비록 그가 마리를 살해했다는 직접적이고 물리적인 증거는 확보하지 못했지만 정황상 그 밖에 다른 범인은 생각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검찰은 어니스트를 기소했고 법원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사건 발생 십 년이 지나서야 겨우 살인마를 심판대에 세울 수 있게 된 겁니다.
재판부는 어니스트에게 유죄 판결을 내렸고 범행이 우발적이었다는 점을 감안해 일 급이 아닌 이 급 살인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범행을 저지른 당시 십칠 세의 미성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형량이 꽤 세게 떨어진 편입니다. 어니스트는 그 후 십여 년간 복역을 하다 지난 이천십삼 년 삼월 삼십칠 세라는 젊은 나이에 감옥에서 병살을 했습니다. 사필귀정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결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고작 범인 하나, 그것도 너무 오래전에 발생해 사람들 기억에서 거의 지워지다시피 한 사건의 범인을 잡으려고 국가가 이렇게까지 돈과 시간, 인력을 써야 하나 싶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억울하게 죽은 자의 원한을 풀어주는 한편 진정한 사회의 정의를 실현했다는 점에서 저 개인적으로는 캐나다 형사들의 집념과 노력 그리고 재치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건의 범인 그리고 이 사건을 수사한 형사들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공유 부탁드립니다. 돌아가신 분의 명복을 빕니다. 야심한 시각에 일하시는 모든 분들의 안전 또한 기원합니다. 오늘의 주간악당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채널에 오셔서 더 많은 범죄 사건 콘텐츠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